장기전 얘기만 한 번 더 해보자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는 내가 무슨 기분인지 무슨 마음인지 무슨 생각인지 하나도 모르는 것 같다. 그냥 나랑 하고 싶은 게 야스밖에 없는 것 같다. 그리고 너가 했던 행동들을 큰 틀로 보면은 너 나랑만 야스해야 돼? 나랑만 해야 돼? 연락 왜 안 돼? 딴 남자랑 야스했지. 너 씨발 너 연락 왜 안 돼? 어? 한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되네? 씨발 너 야스했지. 이렇게 한 거란 말이야. 아니 그러면은 남자랑 한 시간 만에 야스를 해야 돼. 술 먹고 택시 타고 모텔까지 가는데 30분 40분 걸려. 씻고 뭐 빼고 뭐 빼고 하면은 한 3분 남거든요? 본인이 아무튼 남들도 다 그럴 거라고. 어?
본인 남 헤어진 지 4일차 연락 문제로 참 근데 재회원함. 방금 어디냐 물어보고 얼굴 보고 대화하자 함. 답변 만나도 할 말 X. 내가 어딨는지 뭔 말 할지 모르겠지만 안 궁금하고 안 묻겠다. 이미 끝낸 관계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 잘 지내라 왔습니다. 1시간 정도 읽고 답 안 하는 중인데 어떻게 할지 조언 주세요. 300일 만났고 헤어지자 두 번째 말했고 처음 이별했습니다.
여자 반응을 보면 장기전 가는 게 안전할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장기전을 했을 때 이 사연자님 이제 성격이 등질이 급해갖고 장기전 잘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1시간 정도 읽고 답 안 하고부터 시작해서 두세 시간 연락 안 되는 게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를 봐서는 평소에 이 사람이 여자친구를 얼마나 쪼았을까가 보이거든. 4일 됐다고? 그러니까 11일날 헤어진 거잖아. 전 여친은 지금 한창 신나있을 때요. 지금 15일이지. 야, 날짜 존나 최악이다. 지금 냅둬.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냅둬야 돼. 지금 여자친구 기분이 어느 정도냐면 저녁날이야. 저녁날. 저녁 해가지고 야호! 아 씨발 시원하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너는 걷다 대고 총기함 열쇠 어딨냐고 물어보고 부대 와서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자꾸 이래. 씨발 제가 거길 왜 가요? 이러잖아. 지금 여자친구는 그런 느낌이야. 지금 만끽해야 돼. 여자친구는 처음엔 좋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거나 아니면 사회라는 이거에 부딪히면은 아 똑같다 이럴 때 있단 말이야. 특히 언제 그러냐면은 대체로 학교 다니다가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점심 먹을 때 그걸 느껴. 그 전까지는 점심은 공짜였어. 돈 주고 먹어야 돼. 근데 물론 완전히 그런 걸 느끼지 않는 사람도 존재해요. 근데 우리가 원해야 될 건 뭐냐면 너의 여친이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기를 바래야 돼. 어쩔 수 없어. 너가 사귀면서 같이 한 만큼 해방감을 얻는단 말이야. 그런 거 있잖아. 군대 갔다 온 지 좀 이제 몇 년 되고 예비군 차수 좀 차이고 이러면은 아 그래도 그때 재밌었는데 이렇게 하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가든가 하면 절대 안 가잖아. 그게 괜찮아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그게 사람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은 그럴 확률이 올라가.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도 발전하고 개발하고 spec up하고 내가 좀 더 좋은 직장 가서 좋은 거 먹고 좋은 집 가고 좋은 차 타고 그러다 보면은 전혀 그게 안 돼. 여자친구가 너랑 헤어지고 나서 새 남자를 만날 거야. 새끼를 만나기를 기도해야 돼. 좀 걔한테 한번 되어가지고 아 전남친이 선녀구나 이런 거지. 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여자를 존나 사랑하니까 저렇게 소유하려고 한다? 근데 그 개념을 여자 입장에서 모를 수가 있어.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자기는 연락 같은 거로 집착하는 남자 존나 싫어한대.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연락 잘 안 하잖아. 그러면은 내가 막 번화가에서 친구들이랑 막 술 먹고 있는데 걱정도 안 되냐, 뭐 연락도 안 하냐 이런단 말이야. 아니 분명히 처음에는 연락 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말하는 거 싫다 그랬는데 사람이 이렇게 바뀐다니까. 그런 것처럼 너의 여자친구가 너 다음 타자 남자로 나쁜 새끼를 만난 거야. 책임감 없는 새끼. 여자친구한테 이래도 좋다 저래도 좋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사실은 진또배기로 가면은 좋은 남자라고만 볼 수가 없어. 그 남자 마음속에서는 이 여자가 어떻게 되든지 상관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대충대충 섹스만 하면 되지 뭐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문제는 여자친구 입장에서 그게 너무 좋은 거야 지금. 그래 이거지, 이게 남자지. 왜 맨날 나 구속하고 못살게 굴고 연락 같은 거로 집착하고 너무 싫어. 역시 전남친 헤어지길 정말 잘했다. 이렇게 돼버리면 아, 이것도 골치 아파요. 옛날엔 여자들이 연락 집착했는데 요즘 연락남 많더라. 이거는 여자 남자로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아. 그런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고 요 차이지. 예를 들어서 본인은 별로 연락을 그렇게 집착하는 타입은 아니야. 어떻게 남자친구 생겼어. 내가 봤을 때 차은우야. 그 남자의 옆에 불려시 같이 막 팔짱 은근슬쩍 끼면서 막 가슴 비비는 여자들이 막 보여. 근데 그 남자애는 아 왜 그래 하지마 이렇게 하고 리나 왔어? 막 이렇게 해. 좋긴 좋아. 그러면은 이제 남자애가 어디 모임 있다든지 단체로 회식 간다든지 그러면 연락에 신경 안 쓸 자신 있어? 그럴 자신 있냐고. 근데 그 정도 남친이 아니야. 내가 좋대. 아 그래? 알았어 그래 뭐 사귀어보자. 사귀었어. 그러면은 본인 입장에서도 집착 잘 안 할 거 아니야. 이런 거야. 되게 복잡하다고. 그래서 안 그런 사람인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런 사람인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런 거야. 알겠지? 맞네요. 거리는 멀고 암튼 거절 답장이 저래 와서 그 답장을 뭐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게 왜 그러냐면 답장을 하면 안 되는데 너가 답장을 하려고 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거 답장하면 안 돼. 답장하지 말고 연락하지 말고 크리스마스 때까지 그냥 있어. 놀다가 연락 올 거야. 공허함이 온다고 한 2주 정도 있으면 와. 헤어지고 나서. 그때 연락이 안 오면 다른 모임에서 누구 만난 거지. 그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그건 그때부터 너와 그 여자의 일이 아니야. 그리고 지금부터 얘기할 거가 정말 중요한데 연락이 왔어 너한테. 그럼 그때 어쩔 건데? 다시 만나자고 막 빌 거야? 그럼 만나지는 거야? 아니잖아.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그냥 미안하다 잘못했다만 반복해버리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아 이 새끼 그냥 섹스 한번 하려고 존나 빌빌거리네. 씨발 하남자 확신 땅땅땅 헤어지길 잘했다 땅땅땅 문제 해결할 생각은 안 하고 위기 모면만 하고 있네 생각이 딱 들어버린단 말이야. 그 이후로 딱 연락 안 돼버려. 말을 잘해야 돼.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헤어지게 된 이유 그걸 알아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네가 뭘 할 수 있는지를 상대방한테 제공을 해줘야 돼요. 알겠죠? 헤어진 이유 내가 못 참아서. 그래 지금 상황은 사연자님이 못 참고 아 꺼져 그러면 이렇게 한 거 아니야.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게 지금 사연 써놓은 거에는 아예 안 보이잖아. 그리고 이거보다 더 자세하게 할 거면은 이게 맞지. 그렇게 이제 단기전 한번 하고 거기서 안 됐다? 장기전 가야 돼요. 또 장기전을 하려면 이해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장기전 어떻게 하는지 설명하는 것만 1시간이야. 그건 이제 뭐다? 클래비스 오셔서 하셔야 된다. 알겠죠? 단기전 얘기만 한번 더 해보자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는 내가 무슨 기분인지 무슨 마음인지 무슨 생각인지 하나도 모르는 것 같다. 그냥 나랑 하고 싶은 게 야스밖에 없는 것 같다. 그리고 너가 했던 행동들을 큰 틀로 보면은 너 나랑만 야스해야 돼? 나랑만 해야 돼? 연락 왜 안 돼? 딴 남자랑 야스했지. 너 씨발 너 연락 왜 안 돼? 어? 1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되네? 씨발 너 야스했지. 이렇게 한 거란 말이야. 아니 그러면은 남자랑 1시간 만에 야스를 해야 돼. 술 먹고 택시 타고 모텔까지 가는데 30분 40분 걸려. 씻고 뭐 빼고 뭐 빼고 하면은 한 3분 남거든요? 본인이 아무튼 남들도 다 그럴 거라고. 어? 아무튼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알겠죠? 아니 생각해봐. 너가 헌팅을 했어. 걔랑 야스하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 같냐. 알겠지? 그 생각을 한번 해봐봐. 그러면은 아, 1시간 그렇구나. 이거야. 너 롤하고 있을 때 카톡 답장 바로바로 할 수 있어? 그런 것처럼 좀 냅두면 오히려 속상해. 여자친구가 술 먹느라 연락 안 되잖아. 아싸, 실컷 게임할 시간 이러면 되잖아. 나는 반대로 물어보고 싶은 게, 여자친구 술 먹고 있으면 너 뭐해? 그 시간에 뭐 하길래 1시간 내내 이러고 있는 거야. 1시간 내내 왜 연락이 안 오지? 뭐해? 맞네. 여친 술 먹고 놀 때 연락 집착하지 말고 헬스장 가서 운동이라도 하고 자기관리하면 알아서 남친 잘할 듯. 딱 그냥 여친 술 먹고 있을 때 연락 안 하고 있으면은 오빠 뭐해? 어? 아, 나 지금 운동했어. 오운완 등 근육 한번 보여주고, 여자친구 술도 먹었겠다. 긴장도 살짝 풀렸겠다. 이성도 살짝 갔겠다. 본능이 살살 올라오겠다. 남자친구 등 근육 갈라지는 거 보면은 오빠 내일 휴무랬지? 바로 한다고. 아, 알겠어? 그렇게 딱 했어. 그럼 어때? 거기 있는 헌팅하는 남자 새끼들 있지? 다 M생으로 보여. 이 시간에 씨 여자 어떻게 좀 그래 보려고 똥알 딸랑딸랑 거리면서 그런 새끼들로 보인다고. 네 여친 눈에 그 남자애들이. 그럼 뭔 일이 생길까 안 생길까? 그치? 쯧쯧 여미새들 이러면서 딱 정리된다고. 헬스장에서 운동하거나 아니면은 일하는 거 있지. 그런 거 보내든지 집안일 한 거라든지 깨끗하게 정리돼 있는 책상이라든지 침대라든지, 그거 은근히 여자 입장에서 꼴리거든요. 깨끗하잖아. 아, 저기서는 내가 치마를 올려도 괜찮을지도? 이런 생각이 든다고. 아휴, 이게 이제 여자가 언제 꼴리는지를 몰라서 그래. 아무튼 이제 여자가 남자한테 어떻게 꼴리는지, 남자가 여자한테 어떻게 꼴리는지 그거를 다 알고 싶다? 그러면 뭐다? 클레비스. 오늘 영상 요약. 꼴리는 건 클레비스.